여기 더 써. 봐봐. 가봐. 한 번 더 쫙 가지. 움직이지? 그 두 번째 움직이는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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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움직임이 계속 있어야 돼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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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소리가 다르잖아. 그치? 이, 이. 말할 때 계속 이렇게 해야 된다고. 알겠어? 뭐 하나도 안 아프지? 말해봐, 이제 정확하게.
지나치는.
똑같아.
지나치는 꽃들 속에서
내 샴푸 향만
보이는 거야.
스쳐 지나간 건가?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.
저는 꽃이 핀다.
하나도 안 빠지고 목도 안 아파 그러면은 그럼 이렇게 말을 하면은 지금 상태에서 그냥 계속 말을 해도 되는 거야.
네.
근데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으니까 힘든 거지. 내가 항상 그래서 책을 좀 읽으라고 하는 거지.
진짜.
응?
지나치는 꽃들 속에서
네.
내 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.
야, 야, 정확하게. 내
샴푸 향만 보이는 거야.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
안, 뒤돌아보지만 소리가 나. 계속.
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. 아. 하나도 안 아파요.
목소리 좀 멀쩡해. 응. 그러니까는 바르게 하면서 그걸 제대로 붙여주는 거를.
선생님이 옆에 붙어 다니는.
연습이 많이 되겠다.
나도 맨날 누구 하나 붙여서 가르쳐주고 싶다. 나 좀 고용 좀 해줄래?
돈을 많이 벌어야 돼.
동두천에서 숙식 제공해드린다 그래.
완전 기절하겠다 진짜.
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.
야, 빠지 마. 그냥 내 마음, 그냥 소리 내도 돼. 바빠진 거야. 원래 이렇게 해서 가려면 소리가 크게 날 거야 아마 처음에는. 그냥 너무 큰 거 아니야? 크게 날 거야 처음에는. 그냥 내 마음만 시작.
그냥 내 마음만 바빠진 거야.